집행관, 제라툴과 그의 형제들이 가까이에 있어. 하지만 그들과 접촉할 수가 없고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을까 두렵소. 즉시 이 지역을 조사하여 다크 템플러가 저그에게 휩쓸리기 전에 찾아내야 하오.
이샤투.
무슨 일이요, 집행관?
지하우스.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나는 아스의 뜻을 받들어.
무슨 일이요?
오가라.
물론이요. 타락아둔을 위하여. 무슨 일이요, 집행관? 이루어져. 물론.
지하우스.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물론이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이샤투. 교전 중입니다.
가자.
아든을 위하여.
대기 중.
위하여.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가자. 가자. 같이 가도 되겠습니까? 한바탕. 대기 중.
나는 전투로 아든을 위하여. 교전 중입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카스의 뜻을 받. 말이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사령관님. 전차 소리 들었어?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아둔을 위하여.
지하우스. 명예가 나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지하우스. 가오가라.
가자. 좋았어. 대기 중. 자, 가자. 한바탕. 좋았어. 한바탕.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아둔을 위하여.
아든을 위하여. 명예가
가자.
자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물론이요.
방금 뭐지?
아둔을 위하여. 타락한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아둔을 위하여. 물론이요.
가자. 자, 가자. 바탕 놀아볼까?
나요. 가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좋았어.
하우스.
무슨
지하우스. 이상의 뜻을 받들어.
이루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스의 뜻을 받들어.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가스.
시. 다
한바탕.
이상투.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부른다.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타락한
날 부른다. 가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가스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가스의 뜻을 받들어.
물론이
불질러버릴까요?
아군을 위하여 타락할라. 반갑네, 암흑의 이단자여. 고향으로 데려가려고 왔네.
반갑네, 위대한 테사다르여. 우릴 저버리지 않을 거라 믿었네. 자네는 함께 지내는 시간 동안 우리의 가치와 길을 존중하는 법을 배웠으니까. 자네는 옛 스승의 힘과 더불어 암흑의 힘을 다루는 법까지 함께 배웠지. 그렇기에 자네만이 칼라 너머에 있는 완전함을 찾아낼 수 있었네. 하지만 대의회의 오만함이 두렵군. 그들이 우리 같은 추방자들을 환영할 리 없으니.
자네는 비록 추방자지만 그 선견지명과 용기만이 군단으로부터 우리 고향을 구할 수 있네. 간청하네 제라툴, 함께 아이어로 가세. 비록 그들이 편협하고 무지하게 수세대 동안 자네 일족을 저주했지만 우리 동족을 구원할 수 있게 도와주게.
오래전 추방당한 이후에도 우리는 고향을 향한 책임을 버리지 않았네. 고향을 다시 보는 일에는 고통이 따르겠지만 자네와 함께 돌아가지, 테사다르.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하겠네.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저 소리 들었어?
타락할라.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